세상 사람들은 어, 긍정적 사고를 하면은 굉장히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좋게 생각하라고 얘기하면서 긍정적 사고를 어, 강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막연하게 생각하는 것하고요, 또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통하여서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하고는 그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그 차원이 다른 거예요. 자, 좀 있으면은, 좀 있으면은 차가 절벽에 떨어져서 다 죽게 되는데 그 차에 탄 사람이 아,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행복해 라고 아무리 외쳐도 조금 있으면 어떻게 돼요? 예, 그 차는 절벽에 떨어져서 모두 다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예, 우리가 정말 이 천국의 구원 열차를 탄 우리들은요, 예, 우리는 이 땅에 잘 되든 안 되든 어떻게 해요? 다 천국에 갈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 그렇게 말로만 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그 종말이 잘 되기 때문에 우리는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마치 어떤 거죠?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를 봤을 때 저 주인공은 잘 될 거야. 해피엔딩. 그 결말을 알고 있으면 어떻게 되죠? 중간에 주인공이 아무리 고초를 겪고 또 생명의 위기를 겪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무엇을 알고 있어요? 그 주인공은 살아남고 잘 될 거야. 마치 우리 그리스도의 삶이 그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어도 주를 위하여 살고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사나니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다. 우리는 결국 천국으로 다 갈 사람이기 때문에요. 이 땅에 조금 잘 되든지 조금 안 되든지 그것은 우리에게 영향을 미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그러한 긍정의 힘, 또 그러한 감사의 힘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은요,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요, 우상을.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이제 쇠붙이가 있는데요. 쇠조각이 있는데 이 쇠조각을 하늘로 휙 던졌더니 땅에 뚝 떨어져서, 뚝 떨어져서 이 비행기, 비행기가 되어서 탁 떨어졌다. 그러면 여러분 생각에는 우연히 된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이 비행기를, 이 하찮은 쇠붙이를 비행기로 만든 누군가 창조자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떻습니까? 당연히 이것을 만든 창조자가 있을 것이라고 믿는 것 아닙니까? 자동차 부품이요, 이만 개에서 삼만 개라고 합니다.
이 비행기를 만드는데 비행기 부품이 이십만 개에서 삼십만 개의 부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사람은 어떨까요? 사람은 그 세포 하나하나 따질 수도 없을 정도로 복잡하고 미묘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이 그냥 저절로 우연히 만들어졌다고요? 그렇지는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은 안 믿, 안 믿으려고 아예 굳건하게 마음을 굳힌 사람입니다. 마치 쇳조각을 공중에 던졌더니 밑에서 그 보잉 비행기가 뚝 떨어져서 내려왔다고 그렇게 애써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믿는 사람들. 그 사람도 어떤 사람이에요? 그렇게 만들어졌다고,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믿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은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우상을 섬기는 사람, 두 부류로 나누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십 계명에서 보면은 일 계명이 뭐죠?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이 계명이요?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그 어떤 우상도 만들지 말라. 삼 계명이 뭐예요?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사 계명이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이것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지켜야 될 계명인데요. 특별히 일 계명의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섬기지 말고 이 계명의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했는데요. 그만큼 우리는요, 어떤 마음이 있나, 있느냐면은 다른 신을 섬기려 하고 다른 우상을 섬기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제 눈에 보이는 뭐 부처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슬람교, 힌두교 뭐 이러한 눈에 보이는 우상을 섬기는 것뿐만 아니라 나는 종교가 없어라고 하는 사람도요, 무엇을 우상으로 섬기는 거예요? 그들의 우상은요, 돈이고요. 그들의 우상은 과학이고 그들의 우상은 바로 사람의 지식이나 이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봤을 때요, 이 세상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과 하나님 이외에 우상을 섬기는 사람으로 우리가 나누어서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는 것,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것이 여러분 가장 큰 복 중에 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세상에서는요, 어, 요즘 이제 트렌드, 어, 그 성향이 어떠냐면은요, 감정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사회가 됐습니다. 감정.
감정이 중요한 부분도 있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거는 당연한 것인데요. 어느 한쪽만 강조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그것은 잘못된 곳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감정이 중요해 라고 하면서 어디까지 가냐면요. 얘는 태어나면서부터 고추를 달고 온 아들이에요. 그리고 정말 태어나면서부터 생물학적으로 남자인데요. 이제 자라나면서 어느 날 거울을 딱 보더니 아, 나는 여자인가 봐. 나는 여자처럼 느껴져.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요? 이제는 그 남자로 태어난 아이도요, 그 사람 감정에 여자라고 하는 그런 감정이 생기면은요, 여자라고 취급을 해주는 시대가 됐어요. 그래서 과거에는요, 하리수 같은 사람 어떻게 하죠? 하리수 같은 사람 우리나라 최초로 남자에서 여자로 된 사람인데, 이 하리수는요, 이 생물학적인 수술을 다 했어요. 그러니까 남자가 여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죠? 예, 보이는 거 잘라야 돼요. 보이는 거를. <laughs> 잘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되죠? 이 여성 호르몬을 잔뜩 맞으면은요, 이 가슴과 엉덩이가 이렇게 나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전환 수술을 한 사람은요, 평생토록 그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서요, 여성 호르몬제를 맞고요, 또 뭐 외국 가서 막 유명한 병원에서 외과적인 수술을 해서 뗄 건 떼고 막 붙일 건 붙이고 막 이렇게 하면서 여자처럼 만듭니다. 이게 이제 불과 이제 십 년 전, 이십 년 전의 성향이에요. 하리수 같은 사람들. 그 사람들은 마음, 감정적으로 내가 여자다라고 생각하는 것뿐만 아니라 외과적인 수술과 이 행동까지 해야만 여자로 그나마 해주고 주민등록 번호도 일이 아니라 이로 시작하도록 이렇게 해줍니다. 근데 요즘의 추세가 어떠냐면은요, 외과적인 수술을 할 필요도 없이 감정적으로 나는 남자가 아니라 여자다라고 감정적으로 느껴도요, 여자로 취급해줘야 된다라고 이야기해주는 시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되죠? 멀쩡한 대낮에 여자 목욕탕에 있는데요, 웬 수염이 더부룩한 남자가요, 여탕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죠? 나는 여자라고 느끼고 있어요. 그러면 들어가도 되는 시대가 된 거예요. 이것이 지금 서구에서 급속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세속주의의 한 모습입니다. 사람들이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죠? 감정을 중요시하는 거예요. 감정.
그래서 무슨 얘기하죠? 느낌이 중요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감정에 치우치고요, 느낌이 중요하다 보니까요, 좀 더 자극적이고 좀 더 내 말초신경을 자극하고 좀 더 내 고통을 잊을 수 있는 그 무언가를 찾아서 계속해서 쾌락을 찾고 마약을 찾고 알코올 중독에 빠지고 온갖 쾌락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작 중요한 것은요, 마음의 감정. 이것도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감정에 대해서 중요하지만 그것에 매몰되어 있어서 다른 것을 놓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은 세 가지가 있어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감정. 자, 한번 저를 바라보시고 두 눈을 크게 뜨시고요. 첫 번째 감정, 두 번째 사고, 세 번째 동기. 이 세 가지가 우리의 마음을 이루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 우리의 마음은요, 감정적인 부분이 있고요, 또 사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 또 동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서는 감정이 중요해, 느끼는 것이 중요해라고 하면서 온갖 쾌락과 마약과 죄 중독에 빠져 있는데요. 이것은 잘못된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러면 사고, 생각하는 게 중요한데요. 자, 한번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어떤 사람이 가다가 즐거운 마음으로 성경책을 끼고 교회를 가다가 그만 길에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졌어요. 자, 우리 상관 집사님이 오늘 예, 교회 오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교회에 탁 이렇게 가려고 했는데 돌부리에 걸려서 탁 넘어졌어요. 그러면 쾅 넘어졌는데 우리 상관 집사님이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요? 아, 나는 왜 이렇게 항상 재수가 없고 하는 일마다 이렇게 안 될까? 자, 그런 생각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아, 하나님, 내가 더 큰 사고를 당할 수도 있고 지나가다 큰 차에 치일 수도 있고 더 심하게 다칠 수도 있는데 내가 이렇게 넘어져서요, 내 머릿속에 있는 잡념도 다 없어지게 하시고 아, 하나님 날 그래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까요? 예, 바로 이것이요, 우리가 사고, 생각하는 차이다라는 거예요. 사고. 이 사고는요, 우리가 벌어진 일에 대해서 해석하는 거예요. 해석하는 것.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졌는데 어떤 사람은 이걸 어떻게 해석하죠? 나는 왜 내 인생에 하는 것마다 이렇게 안 돼 하면서 좌절하고 절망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똑같이 돌부리에 걸려 넘어져도 아, 하나님이 날 사랑하셔서 더 큰 사고와 재난으로부터 날 지켜주시는구나. 그래, 하나님 앞에 더 감사하고 더 하나님을 찬양해야지 하면서 전혀 다른 결과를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차이에서 나오는 거예요? 바로 그 사고. 이 사고라는 것은 그것을 해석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해석하는 거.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가끔 차 타고 다니면서요, 제일 그, 어, 걱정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나는 십 년 무사고야, 나는 이십 년 무사고야 하면서 무사고를 아주 자랑하며 다니는 사람, 그 사람들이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인생은 어떻게 하죠? 한 방에 훅 가는 거예요. 한 방에. 그런데 평상시에 조그만 자잘한 이 접촉사고 나면 어떻게 하죠? 아, 나도 사고 날 수 있구나. 아, 나도 큰 일이 일어날 수 있구나. 그래, 내가 더 조심하고 내가 더 정말 마음을 각성하고 살아야지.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에 있어서도요, 늘 좋은 일, 늘 내가 계획한 대로 생각한 대로 잘 되는 사람은요, 나도 모르게 영적인 교만에 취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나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왜 그랬을까요? 한순간, 한순간 잘못했을 때 우리가 큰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 순간순간 하루하루 살아갈 때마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은 감정, 느낌에 취해서 살아가는 자라고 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감정에 매몰돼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고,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면서 살아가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은 감정, 느끼는 부분이 있고요. 또 사고, 그것을, 그 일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있고요. 그리고 저 중심 깊은 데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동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동기. 그래서 동기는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데요. 때로는 내 자신의 동기를 잘 모를 때가 있어요. 부부지간에 보면은요, 말 한마디로 굉장히 우리가 상처를 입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요. 그것은 단순한 어, 그러한 감정이나 사고 이면에 저 마음속 깊은 곳에 이 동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동기. 동기. 그래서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살아갔을 때 보면은요, 이제 저희 이제 부모님, 저희 아버지는 육이오 전쟁을 이제 겪으신 거잖아요. 그리고 십 대에 가장이 돼가지고 굉장히 이제 성실하게 일찍 가장이 되어서 가정을 돌보면서 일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도 기억나는 게 무엇이냐면, 이제 그 건축업을 하셨는데요. 이제 겨울이나 이런 때는 이제 아무래도 건축업이나 일들이 많이 없죠. 그러니까 이 집에 보면은요, 겨, 겨울이 되면은 쌀가마니들이요 쭉 쌓여 있어야 되고요. 김장도 이렇게 다 당겨져 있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분들은 무엇을 겪었죠? 전쟁과 배고픔을 겪었기 때문에요. 그분들에는 정말 이 생존에 대한 그 문제가 있고요. 먹고 살아, 사는 그 문제에 대한 그러한 갈급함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전쟁을 겪지 못한 그러한 자녀 세대에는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부모 세대의 그 마음의 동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마음의 동기가. 지금 북한 땅에는요, 얼마나 배가 고픈지요. 그냥 목숨을 걸고 이 두만강이나 압록강을 건너서 중국 땅에 갑니다. 그러면 그곳에 어떻게 이제 밥 한 끼라도 먹어보려고 생존을 위해서 건너간다라고 합니다. 근데 중국에 가면은 이 브로커들이 이제 탈북한다거나 여러 가지 도와주는데요. 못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 중에는요, 그 힘없는 여인이나 이런 사람들을 강간하고 폭행하고 인신매매하고 때로는 죽이는 그런 경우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탈북한 그 가녀린 그 소녀가 하는 말이 배고픔보다 강간이 낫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그 배고픔에 대한 그 사람이 당했던 그런 고통이 그렇게 심하다라는 것이죠. 자, 이처럼 우리는 우리 마음에는 감정 느끼는 부분이 있고 사고, 그것을 해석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원천적, 원초적으로 우리 안에 꿈틀거리고 있는 그 모티브, 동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 말씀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미쳐가고요. 마약 중독, 알코올 중독, 세상 죄악의 중독에 다 죽어가고 있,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마음을 놓게 되면은요, 우리도 무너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감정을 잘 지켜야 되고요. 우리의 사고를 잘 해서 올바로 해석해야 되고, 또 우리의 그 마음의 가장 그 밑바닥에 있는 그 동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장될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어떠한 조건 속에서도 늘 믿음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